매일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된다. 감사는 행복의 중요한 요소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어떻게 감사하며 살 수 있을까? 우선 일상의 작은 것들에 감사하자. 매일 아침 눈을 뜨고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따뜻한 음식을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는 것처럼 작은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 또한 감사일기를 쓰는 것도 좋다. 하루 동안 감사했던 일들을 일기로 기록하는 것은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자신의 감사의 순간을 더 깊이 느낄 수 있도록 글로 표현해보자. 가까운 사람들에게 감사 표현하기도 중요하다. 자신의 감사의 마음을 자주 표현함으로써 서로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있다. 마지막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아보자. 어려운 상황에서도 배우거나 얻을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감사하는 자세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면 스트레스를 덜 받고 더 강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 감사는 놀랍게도 효과가 있다. 감사하는 마음은 불안과 우울감을 줄이고 긍정적인 감정을 높여준다. 또한 다른 사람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신뢰가 쌓인다. 무엇보다도 감사하는 삶을 살면 작은 것에서부터 기쁨을 느끼게 되고 전체적인 삶의 만족도가 올라간다. 감사는 단순한 감정 이상의 힘을 가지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실천할 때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며 삶은 훨씬 더 풍요로워질 것이다. 감사합니다.